플러팅이라고 하면 플러팅이지. 근데 내가 새로운 신조어를 하나 만들어도 될까 혹시? 남자들이 다 그렇다는 게 아닌데 있고 flirting이 있다?
그렇죠.
나 야동 안 봐는 야동 안 보는 족올 사이코패스. 여성분들은 모르겠는데 남자들 중에서 나 야동 안 봐는 걔들이 진짜 변태야. <laughs> 근데 그 중에서도 진짜 야동 안 보는 애들이 있어. 야동 안 봐가 딱 두 가지 부류예요. 진짜 내가 존나게 변태여가지고 너무 많이 봐서 방어기제가 생긴 케이스들. 너 야동 존나 많이 보지? 방어기제 올라가지고 어제도 집에 가가지고 야동 한 세 편 봤는데 안 봐! <laughs> 아니, 하는 애들이 첫 번째. 그리고 두 번째 케이스는 진짜 안 보는데 얘도 변태야. 나 야동 안 봐. 대신 실전을 뛰지. <laughs> 난 두 번째 케이스들이 제일 같아요. 실전이 더 좋잖아. 그걸 누가 몰라? 좋으면 그거 다 할 수 있는 거야? 누가 실전이 좋은 걸 모르냐고. 근데 진짜 충격적인 게 스무 살 때 들었던 이야기거든요. 별로 안 친한 친구였는데 우연히 술자리를 같이 가게 됐어. 근데 걔가 좀 잘생겼단 말이야. 돈도 많고. 걔가 그러는 거예요. 나는 야동 안 봐. 그러면은 너 혼자 해소를 안 하는 거야? 내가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 친구가 그걸 혼자 왜 해? 나는 고등학생 졸업한 이후로 혼자 그런 걸 해본 적이 없대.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? <laughs> 진짜 약간 놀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걔 딴에는 모든 남자가 다 자기랑 비슷하고 똑같을 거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이제 순수한 눈초리로 그걸 왜 혼자 해? 이러 아니야. 씨발 죽이고 싶네. 뒤질라고 씨. 그냥 바로 긁혀버림. 내가 그때 느꼈지. 이 세상은 잘생기고 돈 많은 게 최고야. 내가 봤을 때 핵미사일 떨어져가지고 한번 리셋되지 않는 이상 이거 지금 문제야 문제. 본인 집에 데려오는 건 flirting이지. flirting이라고 하면 flirting이지. 근데 내가 새로운 신조어를 하나 만들어도 될까 혹시? 남자들이 다 그렇다는 게 아닌데 생러팅이 있고 flirting이 있다? 근데 이게 좀 어감이 그래서 그렇지 생러팅이라는 게 우리 집에서 라면 먹고 갈래? <laughs> 우리 집에 고양이 보러 갈래? 이런 거긴 하지. 통합해서 flirting이라고 칭하는 거면은 flirting도 맞긴 하죠. 근데 나는 사실 이 두 개를 엮으면 안 된다고 봐. 너무 달라. 여성분들은 하나로 합치잖아. 결국에는 연애의 시작과 사랑의 시작 이걸로 생각하시는데 아닌 사람들이 있어. 생러팅은 진짜 말 그대로 생러팅에서 끝. flirting은 연애를 시작함에 있어서 호감을 표시하는. 근데 이제 저 사연자님이 말씀하신 경우에는 약간 생러팅에 가깝죠. 거기에 넘어가잖아? 야, 니 알아서 해. <laughs> 몰라, 니 자유지. 그렇다고 해서 진지한 관계까지 생각을 해보는 중이라면은 그럴 수도 있겠지만 나는 조금 가능성이 희박하지 않나.
알아들었으면 끄덕여.
아니 근데 원래 알던 사이인데 갑자기 애들끼리 술 마시다가 빠지긴 했어. 말해 뭐해. 백 퍼센트지. 진지한 관계를 원하면은 애초에 술 마실 때 자기 집으로 부른 게 아니라 흔히들 하는 flirting을 했겠지. 집에 들인다라는 순간부터 개인 프라이버시한 공간에 너를 들이는 거잖아. 이거는 동성 친구여도 어느 정도 용기가 필요한 거고요. 진짜 암만 친한 이성 친구라고 해도 생러팅이 없었다라는 걸 아예 배제할 순 없어. 솔직히 말해서 단둘이 영화를 보러 가. 진짜 찐친 이성 친구들끼리. 그런 거는 서로 마음 없는데 볼 사람 없어서 그랬어야 하면은 이놈들 봐라 <laughs> 이럴 수는 있는데 이해는 될 거야. 집에 들인다? 이거는 이해 절대 안 돼. 제가 이래서 계속 누누이 쳐 말하는 게 완벽한 이성 친구는 없다고. 한 명은 그럴 수도 있어. 아무 감정도 없어. 아 얘 진짜 찐친이야 찐친.
이럴 수 있는데 다른 한쪽에서는 그냥 기회를 계속 노리고 있는 거야. 하이에나 마냥 친구인 척 위장해놓고 언제쯤 덮칠까? 아, 이게 덮친다고 하니까 좀 그러네. <laughs> 하이에나가 사냥할 때 덮치잖아요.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. 언제쯤 사냥을 하러 뛰어들까? 계속 기회를 노리고 있는 거야. 근데 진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진짜로 너가 그 집에 갔다고 해서 그 남자한테는 일 차 작전부터 삼 차 작전까지 있는데 일 차 작전만 성공을 한 거지 이, 삼 차에서 안 먹혀가지고 걔도 뭘 못한 것 뿐이지. 너가 집에 간다고 해서 백 퍼센트 아 역사가 일어나고 그런 게 아니에요. 연인 사이에도 그래. 연인 사이에도 일 차로 계획을 세워. 자기야 드라이브 갈래? <laughs> 밤늦게 드라이브 가. 한강으로 갈까요? 어디로 갈까요? 한강으로 가가지고 데이트 한번 싹 조져. 근데 시간을 보니까 한 시, 두 시쯤 됐어. 자기야 시간도 늦었는데 자고 가실? 누울래? <laughs> 그래서 이제 여자친구 입장에서 오케이 승인하고 도장 딱 찍어줘. 여자친구랑 같이 방 잡고 들어가는 데까지 성공했어. 그럼 그날 밤 역사가 무조건 이뤄지냐? 아니야. 이 차 계획 분위기를 잡는다. 들어와가지고 오늘 왜 이렇게 이뻐? 라든지 멜랑콜리한 분위기를 만들잖아요. 뭔지 아시죠? 연애해보신 분들. 이게 갑자기 들어오자마자 급하니까 씻어 씨. <laughs> 아니야. 지금 당장 씻어! 안 이런단 말이에요. 그래서 아무튼 이제 이게 이 차 계획이야. 분위기를 만든다. 이 차까지 해도 안 될 커플들은 또 안 돼. 삼 차에서 이제 오늘은 좀 하면서 또 거절당할 때도 있어요. 그래서 커플들한테도 있어요, 이 삼 차 계획이라는 게. 그런데 하물며 이성 친구인 너네들 사이에서는 일 차 계획 통과를 했다고 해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났으니까 아무것도 아닌 거 아니냐? 아니, 남자 쪽에선 분명히 이 차, 삼 차 너한테 시도를 했을 거야. 근데 너가 은연중에 철벽을 쳤거나 그런 분위기 자체를 너가 허용을 안 해버려서 남자가 이 차, 삼 차를 못 꺼낸 거일 수도 있고, 그래서 아무 일도 안 일어난 거지. 그렇다고 해서 일 차 한 게 생로팅이 아니냐? 그건 아니죠. 근데 마음이 없어도 그런 게 가능하냐고요? 이것도 일반은 못해. 나한테 물어보지 마. 일단 나는 안 돼. 잃는 게 너무 많거든. <laughs> 저도 이제 스무 살 때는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그런 남자애들이 많았어요. 좀 유명한 말이 있어요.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은 일정 시기가 되면은 홀로 사냥을 떠난다. 한 마리의 외로운 늑대 마냥 본인이 너무 미치겠다 싶은 사람들은 마음 없어도 해소하고 싶어서 안 좋은 그런 걸 하시는 분들이 있음. 근데 아닌 사람도 분명히 있음. 질문이 마음 없어도 그런 게 가능해? 라고 나한테 물어봤잖아요. 가능은 해. 근데 다 그런 건 아니야. 보류해야겠다. 오랜만에 설렜는데 아유 열받네. 제 거짓말쟁이. 나한테 와가지고 난 너밖에 없어 주영아 하소연하고 그럴 때 내가 얼마나 챙겨줬는데 홀라당 다른 남자 생겼다고. 그래, 네 연애하러 떠나라. 가! 뒤도 돌아보지 말고 가버려.